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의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시고 내 기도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십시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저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내가 영원토록 주님의 장막에 머무르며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겠습니다. 주님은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 내 서원을 들어주시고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유업을 내게 주셨습니다. 왕의 날을 더하여 주시고 왕의 해를 더하여 주셔서 오래오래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서 우리 왕이 오래도록 왕위에 앉아있게 하시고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과 진리로 우리 왕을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때에 나는 주님의 이름을 영원토록 노래하며 내가 서원한 바를 날마다 이루겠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하게 제 눈과 마음에 들어온 시인의 고백이 있었습니다. 내 마음이 약해질 때 땅끝에서 주님을 부릅니다. 지금 시인이 얼마나 몸과 마음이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지를 이 한 줄의 표현이 잘 드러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시편의 표제에는 어, 다윗의 시로 이 시편 육십일 편이 기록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윗의 인생 중에 이 시가 어떤 때에 기록되어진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가 분명 힘든 때인 것으로는 보이지만 그 힘들었던 때가 그의 인생 중에 어떤 때인지를 알 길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다윗이 지금 자신이 땅 끝에 있는 것처럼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도 너무나 멀리 떨어져 있어 자신의 소리가 들릴런지 확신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몸과 마음이 너무 지치고 힘들어 하나님 앞에 나아오지만 신음소리조차 안 나와서 마음속으로 신음할 때가 있습니다. 아버지라고 목소리가 나오는 것은요, 힘들지만 그래도 기도할 힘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라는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저 기도 자리에 앉아 눈물만 삼키며 속으로 신음할 때가 있습니다. 그 자리가 바로 땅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누구에게나 이와 같은 땅끝의 자리는 찾아오기 마련입니다. 마음이 약해질 때가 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부르는 겁니다. 땅끝에 있을 때, 마음이 약해졌을 때 하나님 부르는 거, 여러분 그거 부끄러운 일 아닙니다. 우리 사람이 약하기 때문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죠. 제가 교제하고 있는 분이 계십니다. 오랫동안 하나님에게서 멀리 떠나 계시다가 암투병을 시작하게 되면서 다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으로 나오기를 시작하신 분인데요. 어, 이분은 몸과 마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을 찾은 것에 대하여 마음에 늘 그 죄송함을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어, 이런 시를 하나님 앞에 쓰셨습니다. 내 몸과 마음이 고통일 때 간절히 찾게 되는 분, 내 몸과 마음이 건강할 때 가끔은 잊게 되는 분, 내가 아프면 내 앞에 서주시고 내가 웃으면 내 뒤에서 바라봐 주시는 분, 그분이 나의 아빠의 하나님, 나의 마음속의 하나님이셔요. 하나님 앞에 죄송스러운 마음으로, 그러나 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쓴 시입니다. 항암 치료를 받는 그때가 이분에게는 어떤 의미에선 인생의 땅끝이셨을 거예요. 또 요즘 항암 치료 후유증인지는 모르겠지만 심한 두통으로 인하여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는데 지금이 또한 땅끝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 땅끝과 같은 하루하루 속에서 그렇지만 이분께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여 지금 하루하루를 이 고통의 시간들을 통과해 가고 계십니다. 저는 이분과 같이 마음이 약해질 때 하나님 부르는 거 아, 부끄러운 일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라고, 그래서 구원의 하나님을 그 인생 중에서 경험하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땅끝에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때 성도는요, 담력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번 땅끝에서도 주님께서 나를 살리시고 구원하시리라는 믿음을 그래서 성도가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인의 고백을 한번 보실까요? 삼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들에게서 나를 지켜주는 견고한 망대이십니다.
여러분, 다윗이요, 수도 없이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고요, 하나님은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요, 과거에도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 견고한 망대가 되어 주셨으니 지금 이번 땅끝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하나님의 장막에 머무르게 하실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 이 시인이 하는 행동이 무엇이냐면요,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의 날개 아래로 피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땅끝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주님을 부르십시오. 시인과 같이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바위 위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주님 앞에 주님을 부르짖고 찾으십시오. 나를 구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 어깨 위에 앉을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나를 인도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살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부르짖음을요, 하나님께서 귀담아 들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자신에 대하여 이렇게 설명하신 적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니 나에게 와서 내게 배우라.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 하늘에 계신 하나님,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보는 것과 같이 알게 되죠. 그런데 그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겸손하다. 나는 온유하다. 그렇다면 여러분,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떤 분이신가? 그 하나님 아버지께서도요, 마음이 겸손하시고 온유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하나님께서 성도의 부르짖음을요, 흘려 들으실 수 있는 하나님 아니시다라는 거예요. 귀담아 들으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캄캄하고 아, 습할 뿐만 아니라 정말 이 쥐들이 이리저리 움직이는 소리, 그리고 사람들의 신음소리로 가득했을 여러분 지하 감옥 안에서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는 사도 바울의 권면을 여러분 귀담아 들으십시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오직 기도와 간구로 여러분이 바라는 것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아뢰십시오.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주실 것입니다. 아멘.
지하 감옥 안에 있는 사도 바울이요, 오히려 성도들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권면할 수 있었던 건요, 그가 바로 그 지하 감옥 안에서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약해질 수 있는 바로 땅끝과 같은 지하 감옥, 그곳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부르짖었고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를 부르짖은 사도 바울의 마음 가운데 넣어주셨기 때문에 오히려 빛 하나 들어오지 아니하는 그 지하 감옥 안에서 성도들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모든 일에 오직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뢰라고 오히려 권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시인을 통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살 수 있다는 것을 확인받습니다. 그래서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용기를 얻게 되는 이 아침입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 감사하고요. 또 기도하면 나의 기도의 소리를 하나님께서 귀담아 들어주신다는 것에 용기를 얻게 되는 그런 아침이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땅끝에 계십니까? 그렇다면 염려로 여러분 자신을 갉아먹지 마십시오. 오직 기도와 간구로 시인과 같이 하나님께 부르짖으십시오. 내 힘으로 오를 수 없는 저 바위 위로 나를 들어 올려주셔서 구원하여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부르짖으면요, 여러분 삽니다. 살 수 있습니다. 사람의 헤아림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평화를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성도의 마음 속에, 생각 속에 흘려 보내주시기 때문이며, 우리의 하나님께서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마음을 가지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아뢰는 그런 천성을 가짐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여생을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에게 땅끝에서 기도하라고 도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인생 중에 땅끝을 경험하지 않는 인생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 땅끝에서 포기하고 인생을 끝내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시인을 통하여 도전하십니다. 땅끝에서 부르짖으라고 말입니다. 땅끝이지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살 수 있다고, 내가 살리겠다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오늘 용기와 담력을 얻습니다. 주님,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부르짖는 기도하는 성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향한 기도와 찬양이 끊이지 않는 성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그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성전으로서 살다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용기와 담력을 얻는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